잠깐 stop! 자, 마스코트 테릴 이번에 나오는 신규 스킨인데요. 와, 굉장히 좋아 보이죠? 그 다음에 엠즈의 신규 스킨 뒤에도 얘기할 거지만 화려해 보입니다. 대학생 엠즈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와, 페니도 있고요. 결국 2개의 신규 brawler와 8개의 신규 스킨이 나옵니다. 그거 오늘 다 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제가 하나하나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는 셸리인데 PSG 셸리라고 해서 여러분들 그 축구 구단 아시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같은 이 셸리에 대해서 뒤에서 이벤트도 언급할 거니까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이거 공짜로 얻을 수 있어요. 단 9승을 하면요. 뒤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바로 신규 brawler죠. 자, 그럼 어떤 친구인지 한번 보시죠. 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 자, 지금 이 장면은 바로 진에게 끌리는 장면이에요. 뭐 딱히 뭐 이동하는 스킬은 없는 거고요. 그냥 끌린 겁니다. 그 이후의 장면을 보시죠. 자, 뭔가 빛나면서 상대에게 주변에 데미지를 줍니다. 굉장하죠? 자, 다음 거 보죠. 자, 이 장면은 이제 궁극기를 쓴다는 얘기겠죠. 궁극기를 지금 손 버튼으로 눌렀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데릴이 있고요. 오, 스킨 제대로인데 저거? <laughs> 자, 벽에 무슨 지진 같은 게 계속 왔다 갔다 거리고 그 다음에 상대를 끌어옵니다. 와, 이게 슬로우 모션으로 보니까 굉장히 이펙트가 멋있죠. 그리고 이 신규 brawler 자체가 막 초사이언처럼 막 불빛이 막 돌아가고 있어요. 보니까 궁극기로 끌어올 때는 데미지를 입지 않네요. 자, 그리고 나서 데미지를 주는 걸 보시면 31 데미지를 주고요. 그 다음에 1331의 데미지를 줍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 뭔가 지속딜을 준다는 얘기겠죠. 자, 그럼 브롤토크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Hello and welcome to Brawl Talk.
엔젤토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ve got a super exciting update for you.
아주 멋진 업데이트를 5월까지 쭉 이어지는데요.
It's going to last us all the way through May.
New brawlers, 8 skins, rework to old environments and a new environment, new challenge, and gadgets.
2명의 신규 brawler, 8개 스킨, 기존 배경 리모델링, 신규 배경, 그리고 새로운 challenge, 가짓까지.
Gadgets. Gadgets are a unique ability that are coming to every brawler in the game.
가젯은 모든 brawler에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입니다.
They'll unlock at power level 7, and you can find them in boxes.
파워레벨 7부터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잠깐! 자, 지금 영상 보시면은 브록 점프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보실 때 뭔가 스타 파워를 조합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점프하는 능력은 다이너마이크의 능력일 겁니다. 그래서 브록도 다이너의 스타 파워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겠죠. 옛날에 누가 막 버그 썼잖아요. 스타 파워 막 짬뽕 시키는 거. 이제 그런 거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거를 완전 100%라고는 하지는 않지만 스타 파워들이 짬뽕이 돼서 나온다는 거겠죠. 모든 brawler들이 그걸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장난 아니 근데? 그러니까 롤로 치면 우르프 모드야. 우르프 모드. 엄청나죠? 우르프 모드인데 모든 스타 파워가 막 섞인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거 다이너 보세요. 미쳤어요. 그냥 와, 폭탄을 몇 개 던지는 거야. 아니 이게 합성이 아니라 진짜로 지금 두두두 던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와, 리코 궁 쓰는 거 봐. 막 미쳤어. 막 그냥 전방위로 그냥 궁이 다 나가거든요. 스파이크 파편도 그냥 전방위로 나가고. 와, 이게 무슨 지금 뭔가 전방위 가젯이 있나봐요. brawler들이 지금 다 착용을 하고 있는 거겠죠? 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모를 수도 있는데 약간 맥스 느낌이에요. 맥스 궁을 써서 엄청나게 빨라진 느낌도 들거든요. 그러니까 뭐 8비트가 저걸 그냥 쓰고 다닐 수도 있겠지. 자, 지금 맥스가 빠르게 움직이면서 shield까지 갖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약간 스타 파워들의 조합, 롤로 치면 우르프 느낌이 나온다는 거죠. 칼이 이거 지금 벽 부수는 거죠. 벽이 부서지고 있는데 뭐 때문에 부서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신규 brawler가 부시는 거 같기도 하고, 저기 봇1이라고 돼 있는데 저 친구가 부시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니면 페니가 부시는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뭐가 부시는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 지금 칼, 이거 약간 브록의 <laughs> 잠깐만, 브록의 불꽃이잖아. 칼이 움직이는 곳에 브록의 불꽃이 합성돼 있는 거는, 야, 이거 그 예전에 그 콜트에다가 불꽃 합성한 거 이런 느낌인데? 장난 아닌데? 자, 그리고 기존 스타파워와 다르게 조금 더 신기한 거, 약간 순간이동도 있죠. 지금 이게 뭐야? 완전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가제트는 정말 다양한 스킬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다 리뷰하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기가 막힙니다. 자, 이 영상은 모티스가 가서 신규 brawler에 데미지 주는 거를 바로 적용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평타가 나가면서 주변에 광역 데미지가 나가는 그런 재밌는 조합도 있을 수가 있고요. 가제트 아마 이게 본인이 조립을 하는 것 같아요. 스타파워 사듯이 해가지고 파워레벨 7부터 이렇게 자기가 조합을 해가지고 만드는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재밌겠다. 이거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 만들어 드릴 테니까 만약 나온다면 댓글로 바로 부탁드릴게요. 일단 가제트 한 방에 그냥 돈 질러가지고 다 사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거 다 보여드릴게요. 진짜 재밌을 것 같아. 그쵸?
They'll unlock at power level 7, and you can find them in boxes and in the shop.
상자나 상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They're a bit more common than star powers, meaning that it's easier to find in boxes, but they are not as easy to use.
스타파워보다는 상자에서 획득할 확률이 높은데 하지만 사용하기 쉬운 건 아니죠.
That's right. You can only use them a limited number of times per match, and then you're out.
맞습니다. 가젯은 매치에 한정된 횟수만 사용할 수 있거든요.
So let's start with the things we are seeing in March.
자, 3월 업데이트부터 시작해볼까요?
First, the Brawler, Jackie.
신규 brawler 재키.
That's right. Jackie is a new super rare brawler.
자, 등급은 초희귀고요. 공격력이 1840입니다. 근데 이 지금 공격이 1840이 3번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First, the Brawler, Jackie.
맞습니다.
That's right. Jackie is a new super rare brawler coming with the update.
재키는 이번 업데이트에서 나오는 초희귀 등급 brawler입니다.
She's very loud. She has a jackhammer, and because her tools are so loud, she annoys the out of Carl.
소리가 너무 커서 모두를 좀 짜증나게 했어요. 드릴 소리가. 칼과 함께하는 해적의 일원입니다.
She's part of the Carl and Mike gang, and you can see her hopping with her jackhammer, and her attack.
휴대용 드릴과 함께 통통 튀는 재키가 보이실 텐데요. 일반 공격은 재키를 둘러싼 영역에 적용되기 때문에 조준할 필요가 없죠.
You don't have to aim, it's just like an area around her, which means that's really strong, but you have to be close to the brawler to actually do some damage.
하지만 공격하는 brawler 가까이에 가야 되고 광역 데미지입니다. 자, 일단은 체력은 7700이네요. 굉장히 좀 높은 수치입니다. 엄청난 탱커 역할을 할 것 같고요.
That's Exactly right, and her super is really neat.
특수 공격을 사용하면 이제 주변에 있는 모든 brawler를 땡겨옵니다.
It pulls in all nearby brawlers and does damage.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땡겨오고 나서 바로 데미지를 줄 때 31과 1331이라는 조금은 이상한 숫자가 나오는데요. 이게 특수 공격에 의한 데미지인지는 좀 봐야 되고요. 일반 공격은 1840, 체력은 7700이라는 거 이미 알고 계시죠? 야, 그나저나 데릴 리메이크 된 거 간지나는데?
Now let's talk about skins.
자, 이제 스킨에 대해서 얘기해보죠.
We have a Darryl rework, Mascot Darryl, two new star skins.
데릴이 리모델링 되고 마스코트 데릴, 야, 간지난다.
We have College Emz and Evil Bunny Penny.
그리고 두 개의 스타 포인트 스킨인데 이제 이게 엠즈와 검은 토끼 페니, 그리고 PSG 셸리까지.
And let's not forget PSG Shelly.
But wait.
But one cool thing about the PSG Shelly is that you can get it for free by playing the PSG Cup, which has the same layout as the Championship Challenge, but only with Brawl Ball games.
야, 저거 엔젤도 받았어요. <laughs> 셸리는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 PSG 컵에서 이겨야 되는데요. 대신에 엄청 좋아요. 9승만 하면 됩니다.
That's right, and if you don't win the PSG Cup, don't worry.
그리고 5패까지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얻을 수가 있겠죠?
PSG Shelly will be on sale in the next few weeks.
But wait, I forgot something.
All right.
So as I was saying, the format is a bit different, so it's actually easier now. It's 9 victories to win the PSG skin.
만약 실패한다면 괜찮습니다. 어차피 상점에서 나오거든요. 돈 있는 사람은 사면 되겠죠? 야, 근데 공짜로 얻을 수 있을 때 얻자. 제가 또 공약 올려드릴게요.
In addition, tickets will no longer drop in boxes or be in the shop.
자, 추가로 더 이상 상점이나 상자에서 티켓을 획득할 수 없게 됩니다.
We're going to remove them in the next update, and we have some changes planned.
이는 다음 업데이트에서 바로 반영되니까 티켓에 대해선 다시 이야기할
So use them while you can.
And also an improvement to the matchmaking.
얘기가 있다네요.
We are now implementing this underdog system.
야, 다 쓰라고?
That's right.
잠깐!
So use them while you can.
So use them while you can? 아니, 나 지금 티켓이 1650개가 있다고! 라이언 장난하냐? 아니, 좀 쓰기 쉽게 해주던가. 로보럼블 하는데도 얼마나 오래 걸리는데. 아니, 장난해요? 이걸 어떻게 다 써? 일단은 이제 슈퍼셀에서 사용할 수 있을 때 모두 <laughs> 소진하라 하는데, 아, 장난하나 진짜. <laughs> 어떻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also an improvement to the matchmaking.
자, matchmaking 시스템도 바뀌는데요.
We are now implementing this underdog system.
언더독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That's right.
만약 당신이 트로피가 너무 낮은 brawler하고 매치가 된다면 당신은 언더독이 되는 거죠.
So if you've ever been in a match where one player's trophies seemed too low, well, that makes you an underdog. If you're an underdog in a match, that means you'll lose fewer trophies if you don't win, but if you win, you gain a lot more.
그러니까 언더독이 되면 패배했을 때 감소하는 트로피가 적어지는데 얼마 트로피가 적어지는지는 엔젤 유튜브에서 확인하면 되고요.
This should help you out a lot if you're trying to trophy climb and the trophies don't seem perfectly balanced.
그 다음 영상에 반대로 승리한다면 더 많은 트로피를 획득할 수 있죠. 좀 공평해 보이죠?
But that's not all.
자, 언더도그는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게임을 돌렸을 때 아군에 300점이 있고 내가 500점이다. 그럼 언더독이 발동합니다. 왜냐? 200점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 나는 솔로인데 우리 팀에 듀오가 2명 있어요. 그럴 때 200점 차이면 언더독 발동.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팀의 평균 트로피가 500점인데 상대 팀의 평균 트로피가 700점이면 언더독이 발동합니다. 이 두 가지 시스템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트로피를 조금 더 지켜주는 거죠. 자, 4월 업데이트 곧 시작됩니다. 코치 마이크 호르스보 10 너구리 제시까지. 야, 신규 brawler 나온다. 투척이죠. 자, 여기서 멈추면 약간 직스처럼 퉁퉁 튀겨서 데미지를 주는 걸 볼 수 있는데 무려 데미지가 1400. 그리고 장판이죠.
야, 이거는 뭐 궁극기 같은데 뭔가 이렇게 쭉 깔리나봐요. 굉장한데 이 친구 체력이 4200입니다. 또 다른 투척이 나온 거 뭐 어떻게 보면 좀 반가운데 등급이 좀 궁금하네요.
So don't forget to subscribe, like the video, share with your friends about the new things that are coming to Brawl.
자, 엔젤 토크 재밌으셨나요? 앞으로 엔젤 토크는 브롤 토크를 넘어서서 더 재밌게, 더 유익하게, 더 분석해서 알려드릴게요.
And one more thing. Ugh, Frank is gonna be really mad.
브롤 토크 bye. <laughs> 이젠 엔젤 토크!
Now let's talk about skins.